최근 카카오뱅크에서 주택담보대출을 실행할 일이 있었는데요. 세입자의 전세금을 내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시중은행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금리였는데요. 하지만 아쉬운 점도 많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카카오뱅크 주택담보대출 받는 과정과 그 후기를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주택담보대출 메뉴에서 소득금액과 집에 대한 정보, 필요한 금액, 대출 실행 날짜를 입력하면 서류 제출을 해야 하는데요. 가족관계증명서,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사업자 등록증명원은 인증서 인증으로 자동으로 제출이 되었습니다. 주민등록 초본의 경우 정부24 사이트에서 카카오뱅크가 요구하는 법무사 사무실로 인터넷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주민등록등본은 인터넷으로 발급해도 되고 주민센터에 가서 발급하셔도 되고요. 소득금액 증명원은 국세청 사이트에서 발급했습니다. 근로소득 원천징수영수증과 재직증명서는 재직하시는 회사에 요청하시면 되고요. 부동산 계약서와 등기필증은 보관하고 계시니 따로 챙길 필요는 없겠습니다. 편했던 점은 이 모든 서류를 핸드폰으로 찍어서 업로드만 하면 된다는 점이었는데요. 직장에서 받는 서류가 2, 3일 소요되어서 그렇지 하루만 해도 서류 인증이 되니 간편하고 방문할 필요도 없고 잘못되어도 핸드폰으로 다 처리가 되니 매우 편리했습니다. 그 후 세대원 정보 제공 동의라고 해서 동의 요청을 한 후 해당되시는 분이 카카오뱅크 앱을 설치하여 동의만 누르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진행하시면 심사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저의 경우 5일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상담원에게 물어보니 길어도 7일 이내에는 서류 심사가 처리된다고 합니다. 그 후 마지막으로 금리와 기간, 상환 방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방식에는 혼합금리와 변동금리가 있는데요. 혼합금리는 5년 고정금리 후 이후 금리가 변동으로 전환되는 형태이고, 변동금리는 말 그대로 6개월마다 기준금리에 따라 금리가 변동되는 형태입니다. 저는 10월달에 대출을 실행했는데 혼합금리의 경우 기간에 상관없이 5.011%를 적용받았으며 변동금리의 경우 15년 3.311%, 25년 3.433%, 35년 3.615%, 45년 3.751%를 적용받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 25년 납 3.433%를 선택하였는데 대출 실행일 전 10월 12일에 한국 기준금리가 3%로 50bp 상승하니 6개월이 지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금리가 3.873%로 올라가 있었습니다. 현재 시점의 경우 카뱅의 주택담보대출 최저금리가 4.23%로 명시되어 있는 것을 보아 불과 한두 달 사이에 기준금리는 50bp 상승하였지만 한 달 전 카카오 주담대 최저금리 3.22%에 비하면 주택담보대출금리는 100bp 상승하는 무서움을 보여줍니다. 제 신용등급은 1등급이며 현 시점의 경우 제가 말씀드린 금리보다 1%는 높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던 기간과 금리까지 선택하고 나면 마지막으로 대출 실행 전에 국민주택채권 비용과 인지세를 지불하면 되는데, 저의 경우 대출금 2억 8천만 원에 국민주택채권 비용 52만 9,110원을, 인지세 7만 5천원을 지불하였습니다. 이 비용까지 지불하고 대출 실행일에 대출 실행하기 버튼을 누르면 카카오뱅크 통장에 바로 대출금이 입금이 됩니다. 이렇게 카카오뱅크 주담대를 이용해 보았는데요. 장단점이 아주 명확했습니다. 장점으로는 역시 저렴한 금리와 대출 과정이 매우 간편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서류는 직장에서 필요한 것만 제외하면 인터넷으로 모두 해결이 되고, 제출 역시 팩스나 방문 등의 복잡한 방식이 아닌 서류만 휴대폰으로 촬영해서 업로드만 하면 되므로 일주일 정도면 심사까지 마무리가 됩니다. 시중은행의 경우 담보물 방문 확인 등 서류 이외의 확인 작업도 있을 수 있습니다. 혹여 대출이 거절되더라도 다른 대출을 알아볼 여유가 생기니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단점으로는 카카오뱅크가 아직 은행이라기보다는 IT기업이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카카오뱅크 측에서 전화가 몇 번 오는데 어플에 적힌 설명을 보고 읽으시는 것뿐이고, 심지어 말을 매우 더듬으시고 내용도 다르게 말하는 경우가 있어서 내심 신뢰도가 크게 하락했습니다. 어플에 명시되어 있지 않은 내용이 궁금해 간단한 문의를 하여도 즉시 답변을 받기가 어렵고 확인 후 전화를 주시더라고요. 웃긴 것은 전화를 못 받아서 다시 전화를 하면 다른 상담원이 받고 다시 전화를 준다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저는 고객인데 내가 원하는 시간에 상담을 못하고 자기들 시간 날 때 답을 들을 수 있는 일방향 소통이더군요. 은행이 맞나 싶었습니다. 또한 대출 상담 고객센터와 일반 은행 고객센터가 분리되어 있어 이체 한도나 다른 것들을 처리하려면 전화를 두 번 해야 하는 불편함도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대출을 실행할 시기에 카카오 마비 사태가 발생하였습니다. 카뱅 대출은 정상적으로 진행되었다지만 혹여 또다시 IT 서비스가 마비된다면 하는 걱정은 안정성에 있어 불안감을 얻기 충분했습니다. 카카오에 이어 K뱅크까지 7시간 먹통 사태도 있었고요. 또한 우익금 등의 사고를 대처해야 할 상황에서 지점이 없고 고객센터 대응도 아직 미흡해 보이는 인터넷은행에서 큰돈을 빌리는 것은 왠지 꺼림직해서 신용대출은 몰라도 담보대출의 경우 다음 경우에는 인터넷은행을 이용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